또 전병서 소장님이 얼마 전에 중국 다녀오셨는데 현지에서 그 뭐 반도체 업계 사람들 많이 만나셨다고 들었는데요. 그 최근에 기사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미국 대선 이후에 또 반도체나 첨단 기술 관련 제재가 어찌 될지 몰라서 중국에서 지피유라든지 또 우리나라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이런 거를 또 엄청 미리 사들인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건 데이터로 확인이 되는데요.
예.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뭐 지피유의 세계 최대 공급처고 뭐 마약보다 구하기 어려운 게 지금 이제 <laughs> 그 엔비디아 칩이기도 한데, 그 금년 상반기에 엔비디아 재무제표를 보면요.
예.
대중국 수출이 칠십팔 퍼센트가 늘었어요. 그래서 이거 제재 받았고 통제를 하면은 안 늘어야 되는데, 대신 매출 비중은 이제 한 십몇 프로에서 십 퍼센트로 줄어든 건 맞는데 절대 amount는 칠십팔 퍼센트가 늘었다고요.
네. 네.
그래서 계속 판단 얘기죠.
음. 네.
그래서 그것은 이제 예를 들면 뭐 십사 나노 이하 또는 뭐 백이십팔 단 뭐 이런 이제 그 제재에 걸리지 않는 것, 그거를 파는 건데, 그래서 이제 우리도 보면은 지금 상반기에 그 대중 메모리 수출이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매월 늘어났어요.
네.
그래서 이제 중국이 말씀하신 그 추가적인 제재에 대한 이제 뭐 선구매 그런 현상도 있고, 또 실제로 중국의 그 에이아이 투자나 이런 부분이 우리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이 투자를 해요.
음. 음.
그 시장 자체가 커진 것도 있고, 그래서 지금 중국의 그 뭐 첨단 칩 여기 수요는 거의 미국만큼 이제 늘어나는 상황이고, 그걸 아이러니하게도 뭐 막으면 다 하고 싶고 이게 그 보지 말라 그러면 더 보고 싶듯이 <laughs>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에이아이에 대한 제재가 중국의 가수요를 불러일으킨 현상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아. 지금 아니면 안 돼. 막 이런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이 제일 싼 때야.
어.
이제 그렇게 보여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근데 또 에이아이 시대로 안 나갈 수도 없는 거고, 중국 입장에서는 내일이 더 강한 제재일 것이다. 오늘이 제일 루즈할 때다. 막 이렇게 되는 거네요, 또.
그럴 수가 있죠.
그래서 지피유가 됐든 에이치비엠이 됐든 이제 긁어 모은다라는 이야기들이 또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최근에 기사 보니까 그 중국의 창신 메모리라고 하는 메모리 반도체 회사가 에이치비엠 투 버전까지 만들고 있다 하더라고요. 이게 현지에서도 많이 알려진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오 세대까지 에이치비엠 쓰리 이까지 나아가고 있습니다만, 구형입니다만, 이거를 안심을 할 수 있을까요? 에이치비엠 이 기술 분야에서?
어, 그래서 이제 아직은 안심해도 되는데요.
예.
요거는 이제 그 화웨이가 그 에스엔드 구일공 씨라고 하는 이제 뭐 자기네들 말로는 화웨이의 이제 새로운 칩하고 같이 버금가는 칩을 만들었다.
네.
그런데 문제는 그 지피유는 만들더라도 거기 메모리 에이치비엠은 있어야 돼요.
음.
근데 그거를 이제 앞으로 제재한다고 그러니까 우리도 국산화하겠다고 하는 대안으로서 이제 말씀하신 창신 메모리한테 개발을 하도록 의뢰하겠다.
음.
그게 이제 와전에 대해서 만든다는 걸로 나왔고, 지금 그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는 하이닉스 일 등, 삼성 이 등, 뭐 마이크론이 삼 등이라 하지만 뭐 별 의미 없는 삼 등 그런 정도고, 그것보다도 훨씬 더 낮은 아직 이제 개발 뭐 이 정도 단계가 창신 메모리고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에이치비엠 뭐 쓰리 정도, 투 정도를 언제 하냐를 보면 이천이십육 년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아직 뭐 이 년 정도 시간을 더 이제 잡아야 따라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건데, 제가 볼 땐 그건 약간 뻥이 있습니다.
음. 어.
그보다 당길 건데, 이제 당긴다고 그러면 서방의 제재가 들어올까 싶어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페인팅 모션을 쓴 것처럼 보이고, 그러나 현재 단계에서는 지금 뭐 하이닉스하고 삼성 정도 이걸 빼고서는 거기에 걸맞는 에이치비엠을 만들 수 있는 회사는 없다.
아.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앞으로 이, 삼 년 안에 따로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나라 일 등, 이 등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을 중국도 사서 쓸 수밖에 없는 건데, 이거는 또 그러면 미국이 그냥 가만히 놓고 보지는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재를 하겠다고는 얘기를 했고, 근데 아직은 이제 뭐 메모리 쪽은 제재가 아직은 없어요.
예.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지피유만 제재를 하면은 이제 되는 것이고 메모리는 따라가는 거니까.
아, 예.
그래서 왼팔하고 오른팔이 같이 가야 되는데 오른팔만 잘라버리면 왼팔 하나만 있으면 소용이 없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지금 에이치비엠에 대해서는 아직 제재가 들어오지 않고 있는 단계고, 음. 만약에 아마 이제 대선이 끝나고 나서 반도체에 대한 제재가 강화되면 거기에 이제 에이치비엠이 포함되거나 이럴 수 있는 가능성은 있는데, 지금 뭐 양당의 그 선거 공약 이런 데서 구체적인 그런 내용 나온 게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제재를 한다는 건 아직은 조금 이제 이런 판단인 것 같아요.
그 지피유만 우선은 제재를 해놓으면, 그것도 이제 최첨단 지피유는 팔지 못하도록 하면은 거기에도 당연히 최첨단 에이치비엠도 같이 못 나가는 걸 테니까. 근데 약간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서운하기도 합니다. 이게 핵심이 아니었나? <laughs> 중국 반도체 기업들의 그 실적도 엄청 늘고 있더라고요. 최근에 데이터 보니까 중국 물론 관영 매체가 쓴 기사이긴 합니다. 중국 반도체 기업 예순여덟 곳 중에서 마흔 곳이 오십 퍼센트 이상 매출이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많이 커지고 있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예. 상반기에 뭐 중국 반도체 특히 장비 회사들 뭐 이런 회사들은 최하가 오십 퍼센트 그리고 엔간하면 뭐 이백오십 퍼센트씩 늘어나는데, 이것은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첫 번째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 전 세계에서 반도체 공장을 가장 많이 짓고 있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예.
음. 그래서 지금 공장 짓고 있는 게 스물두 개나 돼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장비들이 이제 뭐 엄청나게 필요한데, 중국이 그 이십팔 나노 이상의 이제 레거시 팹에 들어가는 장비는 중국 제품을 써라.
음.
요게 이제 중국 정부의 가이드라인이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산 장비들에 대한 수요가 폭증을 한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적이 무지 좋아지는 이제 그런 현상이 이제 나타났고, 어, 그러면 이제 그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전 세계 뭐 장비 회사들 보면 일 등 하는 회사가 이제 Advanced Material 에이엠티고, 램 리서치, 케이엘에이, 뭐 텔 이런 회사들인데, 그리고 에이에스엠엘 마찬가지고, 금년 상반기 제가 그 매출액의 중국 비중을 조사를 해봤더니 도쿄 일렉트론 같은 경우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에 이십 퍼센트, 중국 비중이 이십 퍼센트인데 이게 오십 퍼센트까지 늘었어요.
네. 음.
에이에스엠엘 같은 경우도 십 퍼센트였는데 사십구 퍼센트, 케이엘에이 같은 경우는 이십삼 퍼센트에 사십사, 이게 램 리서치 같은 경우도 삼십일에서 삼십구, 뭐 에이엠티 마찬가지로 이십칠에서 삼십이 다 늘어났어요.
네. 그러니까 미국 기업이든 유럽 기업이든 일본 기업이든 중국 쪽에다 장비 팔면서 아주 그냥 돈, 예, 긁어 모아가고 있는 거죠.
대박 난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우리는 미국이 제재를 했기 때문에 중국으로 아무 장비가 안 들어갔다. 그래서 장비 회사들 굶어 죽었겠네, 그게 아니고 제재 역설이 나온 겁니다.
음.
그래서 오히려 규제하지 않는 품목들에 대한 매출이 폭증을 해버리는 그런 현상이 지금 나타난 거고, 그렇습니다.
제재의 역설. 그러게요. 에이에스엠엘도 그렇고 중국 매출이 지난 이 분기에 이십일 퍼센트 급증했다. 근데 이것도 그 극, 극자외선 노광 장비는 못 팔게 했지만 심자외선 노광 장비, 구형 장비들만 팔아서도 이 정도의 매출 증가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장비 회사들은 오히려 속으로는 좋아하는 것이, 이 예를 들면 디유브이가 이유브이보다 마진이 좋단 말이에요. 감가상각이 다 끝났으니까. 근데 이게 매출액이 두 배, 세 배가 늘어버리면 마진은 무지 많이 나는 거죠.
아,
뭐 최첨단 제품 알앤디도 높고 뭐 이제 수율도 낮기 때문에 원가가 높죠. 그래서 지금 반도체 장비 회사들이 다가 이제 상반기에 대박이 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물론 뭐 네덜란드가 됐든 일본이 됐든 미국이 됐든 우리나라가 됐든 반도체 장비 업체들이 그것도 구형만 중국에 팔아서 대박이 난다면 좋겠습니다만, 근데 이제 중국이 그 구형 장비만 가지고 구형 반도체만 만드는 게 또 아니란 말이죠. 막 기술 수준 막 계속 높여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그걸 또 계속 그냥 지켜만 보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제재를 피해가는 거죠. 그래서 뭐 그 질문지도 그런 것이 있었는데, 어떻게 이제 십사 나노 이하는 못 팔게 했는데 화웨이가 칠 나노짜리 칩을 만들어가지고 핸드폰에 장착을 했냐.
예. 그쵸, 그쵸.
이제 이게 그 이슈가 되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조금 오해를 하는 것은 중국이 이게 반도체, 우리 삼성전자 같이 반도체를 만들어주는 것은 굉장히 수준이 떨어지지만, 이게 이제 세 가지가 있죠. 설계가 있고 디자인이 있고, 그걸 fabless라고 그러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fabrication을 하는 이 만들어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만든 반도체를 갖다가 잘라가지고 조립하고 테스트해주는 어셈블리가 있어요.
음.
근데 중국이 약한 건 이 fabrication, 만드는 데 약한 것이지, 설계하고 이거 테스트하는 데는 이거 무지 세요.
음.
그래서 중국에 반도체 설계회사가 작년 말 기준으로 삼천사백오십일 개가 있고요.
음. 설계만.
그렇죠.
네.
매출액이 백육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세계 탑 텐 안에 들어가는 팹리스 회사가 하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여기에 들어가는 회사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맞아요. 팹리스가 약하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자체로 보더라도 이 중국의 반도체 설계 기술이 이게 우리보다 더 위에 있다고 봐야 돼요.
음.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 이걸 만드는 것이 문제가 되는데 어떻게 칠 나노를 만들었냐? 그게 바로 식칼 신공입니다.
식칼 신공.
그래서 이 회칼로 쓸면은 회를 그냥 단번에 이제 얇게 쓸 수가 있는데 회칼이 없는 거죠.
아, 네.
그렇게 되면 식칼을 갖고 이제 회를 네 번 자르는 거죠, 고기를.
음.
그렇게 해서 짧게 만드는 건데 그게 결국은 이제 영어로 그냥 quadruple patterning이라고 노광 장비를 예를 들면 사진을 한 번 딱 찍어버리면 정밀하게 좀 끝나는데 이게 안 되니까 네 장을 찍어서 서로 겹쳐가지고 정밀하게 만드는 겁니다.
음. 네. 디유브이 심자외선 장비로 네 번 찍어서 이유브이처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공정 숫자도 늘어나고 거기 이제 장비도 이게 많이 써야 되고 그러고 그렇게 많이 하다 보면 당연히 에러가 많이 나니까 수율도 낮아지고.
많이 쓰이고. 그럼 또 이제 원가율이 너무 높아져서 경쟁력이 없을 수도 있는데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게 있지만 문제는 적자 나도 상관없다. 제품 만들어라.
안 하는 것보단 낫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국가가 그 손실을 보조금 형태로 지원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이 없으면 잇몸으로 이제 회칼이 없으면 식칼로 이거를 이제 회를 썰어서 만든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중국의 칠 나노를 한 이제 비결이고, 그래서 그 이제 서방 세계 같은 경우는 사실은 반도체 경쟁이라고 하는 것이 누가 최첨단 장비를 가져와서 최첨단 제품을 만드냐가 지금까지의 경쟁이었어요. 근데 중국은 최첨단 장비가 이게 이제 못 들어오니까 구형 장비를 어떻게 써가지고 첨단 제품을 만드냐, 이거 발상에 전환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서방 세계 입장에서는 저게 말이 돼 그러는데 중국이 말이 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서방 세계 같은 경우는 이게 민간 기업의 경우는 알오이가 안 나오거나 이제 적자가 나게 되면 사업부를 접거나 사업을 축소하는 게 정상인데, 이게 중국은 state capital, 국가 자본주의는 그것과 상관없이 수율과 상관없이 제품을 만들어라.
음, 음. 그쵸, 그쵸.
이익과 상관없이 기술만 확보해라. 이제 이게 다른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방 세계가 안 될 거라고 봤던 것을 만들어낸 그런 이제 불상사가 생긴 거죠.
완전히 이거는 그 돈으로 속된 말로 때려박는 거네요.
그렇죠.
손해나도 괜찮아.
그렇죠.
수율 안 올라와도 괜찮아. 일단 만들어.
그렇습니다.
쟤네가 이렇게 한 번 썰 때 우리는 네 번 썰면 되지 뭐. 손님들 잠깐 기다리시라 그래. 우리가 서비스 갖다 드리고 있을게. 뭐 이런 거네요. 근데 그것도 대부분 그렇게 만들어서 고도화한 반도체를 또 자국 내에서 또 쓰게 될 테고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정부의 지원부터 어, 설계, 생산 그리고 소비까지 자국 내에서 또 다 이루어지니까 그 안에서는 또 가능한 거고요. 시장도 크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우리로서는 뭐 이제 여러 가지 부정적인 판단이 많이 있을 수 있고 맞는데, 문제는 이제 그 과정에서 누구도 해보지 않았던 걸 했다가 얘들이 발상의 전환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그게 바로 식칼 신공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게 지금까지 서방 세계에서는 최첨단 장비를 갖고 최첨단 제품만 만드는 거를 썼지 구형 장비를 변형시키고 공정을 바꾸고 하는 노력은 해본 적이 없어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중국한테는 굉장히 큰 자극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기술적 한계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 나노나 삼 나노 갔을 때도 그렇게 할 수 있냐.
네네네네.
이제 그것은 지금보다도 훨씬 더 낮은 수율의 성공 확률은 훨씬 떨어지죠. 그러나 그걸 여러 번 하다가 보면 할 수는 있겠지만 이걸 매스를 돌려서 몇백만 개, 몇천만 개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은 그건 이제 아니죠.
대량 생산까지는.
그렇죠. 그래서 거기는 이제 새로운 저 기술이나 뭐 이제 장비가 개발이 돼야 되는 게 맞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지금 목숨 걸고 이제 반도체 장비 국산화에 올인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번에 삼 기 반도체 펀드를 만들었는데 일, 이 기가 한 육십사조 돼요.
음.
근데 이번에 삼 기 펀드가 육십사조 원. 이게 정말로 뭐 받고 따블?
어.
이걸 지금 한 거죠. 그래서 그 돈이 어디 들어갈 거냐 하면 제가 볼 때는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그 다음에 반도체 장비 국산화.
어.
거기에 들어가는데 그게 돈이 어느 정도 크게 하면 미국이 지금 뭐 전 세계 반도체 회사들을 유인하기 위해서 쓸어박는 돈이 칠십사조거든요.
예.
근데 중국이 근데 칠십사조 중에서 그 중에서 실제로 생산 공정에 그 보조금 주는 것은 한 칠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삼백구십억 불.
네.
근데 중국은 그게 아니고 육십사조 원이 그대로 이제 기업한테 바로 지원이 되는 거죠.
야, 진짜 쩐의 전쟁이네요. 쩐의 전쟁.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해외에서 어, 중국에게 장비를 만약에 못 파는 거에 또 대비해서 장비부터 국산화를 중국은 준비하고 있는 거고, 그 동안에 어찌저찌 해서든 미국, 일본, 한국, 뭐 네덜란드 장비로 우겨서 이제 때우다가 자국 장비가 어느 정도 퀄리티가 올라올 때는 또 대체할 수가 있을 테고요.
그렇습니다.
물론 이것도 시간은 걸리는 문제긴 합니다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국에 대해서 뭐 굉장히 낮게 보는 것도 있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면 중국을 우리가 잘 경계하고 관찰해야 되고 무섭게 봐야 되는 것은 전 세계에서 감히 에이에스엠엘의 이유브이를 만들겠다고 하는 나라는 없어요. 근데 중국은 지금 노광기를 국산화하겠다고 덤벼든 나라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에이에스엠엘처럼 극자외선 노광 장비를 중국이 오,
만들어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구십 나노짜리 이미 만들었고 이십팔 나노짜리 시제품을 만들었는데 아직 성능 테스트를 아직 verify는 못하고 있는 단계고, 그래서 이게 이십팔 나노짜리 이게 노광기를 이제 한다는 것 자체도 한국은 감히 생각도 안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아마 다음 질문에도 그게 있었는데, 화웨이가 지금 이제 시월 달에 그 공개한다는 어센드 구일공 씨라고 하는 것. 그래서 지금 어느 나라도 지금 엔비디아의 그 에이치백이나 블랙웰을 만들어 보겠다?
이런 회사는 없죠.
그러니까 이 어센드 구일공 씨라는 게 에이아이 가속기, 뭐 지피유 뭐 이런 개념인 거죠?
그렇죠. 그거죠. 근데 그거를 중국은 화웨이는 이미 거기에 버금가는 거를 물론 성능이 떨어져요.
네네네.
근데 그거를 감히 도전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절대 강자, 초강자, 엔비디아하고 붙어서는 뭐 도저히 안 돼 이러는 지피유 최첨단 제품, 그 다음에 리소 장비, 노광 장비를 이거를 다른 나라는 감히 도전을 안 하는데 중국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게 바로 제재 역설입니다. 제재를 해가지고 이걸 바로 좌초시키거나 죽여버리면 끝나는데 그걸 죽이지를 못하고 계속 이제 엉뚱한 데 찔러가지고 피를 흘리게 하면 이게 더 악심 먹고 이제 더 분발하고 각성을 해버리면 이제 전혀 생각지 못하던 이 돌발 사태가 튀어나올 수 있는 리스크가 있죠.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유튜브 댓글에도 마찬가지고 그 중국의 반도체 기술이 올라오고 있다라는 그 뉴스 기사 댓글에도 마찬가지고 쟤네 저렇게 만들어봐야 저거 다 엉망이고 수율도 안 나오고 성능도 안 나오는데 뭐 만들라 그래라 그게 무슨 영향이 있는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발 뒤꿈치만큼 따라왔다가 무릎까지 따라왔다가 허벅지, 허리 이렇게 올라오는 게 지금 무서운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미 올라온 정도가 뭐 기술 격차가 얼마 되냐 그러는데 삼 년 전에 대략 한 이 년에서 오 년 정도로 봤었는데 그 이후에 중국이 아주 영악한 것이 자기네 기술 수준이 얼마나 걸 정확히 밝힌 적이 없어요.
예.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바이든이 집권하면서 반도체 전쟁을 시작을 하면서 제재를 들어갔기 때문에 자기네가 어느 정도 하고 있고 어디까지 왔는지를 밖으로 공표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삼 년 전에서 한 오 년 정도 격차가 났다고 하면 지금 같은 경우는 아마 삼 년에서 이 년 정도로 그 격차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아요.
음. 물론 반도체에서 이 년, 삼 년은 또 어마어마한 시간이기는 한데 중요한 거는 그 기간이 아니라 이 기간이 좁아지고 있다라는 거.
그렇습니다.
이게 중국 화웨이가 만든 에이아이, 만든다는 에이아이 가속기가 엔비디아 에이치백, 비백의 성능과 필적하는 수준이다. 뭐 이런 기사 나오고 있고, 화웨이 그 칠 나노 에이피 칩, 네, 요것도 뭐 성능이 이제 뭐 칠 나노급이라고 하고, 극자외선 노광 장비 없어도 오 나노, 삼 나노까지 도전하겠다라고 하고, 일단 되게 한편으로는 허황돼 보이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걱정이 안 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그래서 뭐 이제 중국말은 그대로 액면대로 믿으면 안 되는데 그럼 벤치마크 결과를 내놔라 그러는데 그거를 보여주지 않아요.
예.
그래서 자기네가 해봤더니 그렇다는 얘기고 객관적인 검증을 받은 건 아니에요.
음,
근데 이제 지금 그 구일공 비가 이제 구 세대 제품인데 그거를 이제 그 엔비디아 제품하고 비교를 해보면 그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백하고 비슷한 수준이에요. 에이치백 그 바로 전 단계.
직전 거. 예.
근데 그것하고 비교해 봤을 때 지금 에이치백 같은 경우 오 나노나 삼 나노로 지금 만들고 있고, 지금 이거는 이제 칠 나노로 겨우 만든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일드가 얼마, 수율이 얼마 나오냐 그러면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유 때문에 십 퍼센트 수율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러면 십 퍼센트 안 나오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 웨이퍼 투입량을 열 배를 늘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코스트가 무지 높아지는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건데, 그래서 이게 이제 기술을 개발하는 것하고 양산을 하는 건 별개의 문제고, 그래서 그것은 이제 에스엠아이씨가 파운드리를 해줘야 돼요.
네. 예. 음.
근데 이제 거기에서 bottleneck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그, 그럼 어떻게 중국이 그렇게 설계를 잘하냐 하는 건데, 그것은 지금 중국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삼천 개 이상의 설계사가 있기도 하지만, 그 화웨이의 자회사인 하이실리콘이라는 회사가 벌써 사 년, 오 년 전에 전 세계의 그 fabless 디자인에서 랭킹 안에 top ten 안에 들어갔었어요.
음. 네. 음.
그리고 그 제재를 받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완전히 빠져 있는데, 작년에 보면 또 새로운 윌 세미컨덕터라는 회사가 top ten 안에 또 들어왔고, 그래서 중국의 이 설계하는 기술은 이것은 정상급이 이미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설계는 가능한데 그걸 갖고서 한 개를 만들어 본다, 이건 가능하죠. 근데 이것을 이제 대량으로 몇십만 개, 몇백만 개씩을 만들 수 있냐, 이건 다른 문제예요.
음.
그래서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런 걸 만들었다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대내 그 홍보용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미국의 제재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굳건하게 살아있다.
음.
그리고 우리 기술력이 이 정도 있다. 이제 이런 것들도 있고, 또 반대로 이제 그런 제품을 개발해서 완성을 했다고 그러면 미국의 그보다 낮은 그레이드의 제품에 대한 제재가 이게 풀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해봐야 소용이 없으니까.
음. 아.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전략적 포석을 갖고 있고, 아직은 그것이 officially 검증을 받거나 이렇지는 않고요. 그 중국 측 주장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든 우리 입장에서는 미국의 대중 기술 제재가 강해질수록 우리를 쫓아오는 텀을 줄이지 못하게끔 할 수 있는 건데, 그럼 우리 입장에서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없나요? 그러니까 계속 뭐 기술 개발하는 거야 너무나 당연할 텐데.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피유의 에이아이 칩을 개발하는 건 우리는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하는 것은 그것을 만들어준 파운드리 기술을 이제 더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그래서 지금 뭐 여야가 뭐 매일 싸움만 하다가 최근에 이제 합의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반도체 지원법, 이거는 이제 도와줘야 된다고 이제 온 것 같아요.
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로서는 우리가 실력이 안 되는 거를 지금 개발해서 하는 건 별 의미가 없어요.
네.
없고, 전쟁이 터졌기 때문에 우리가 잘하는 것을 더 잘하게 만들어서 그걸 무기화하는 게 중요한데, 우리로서는 두 가지입니다. 그 최첨단 파운드리를 이거를 대만을 따라잡는 것, 그 다음에 에이치비엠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계속 유지하는 것, 두 가지예요.
음. 네.
그래서 그거에 해결이 되면 미국이든 중국이든 이제 그걸 얻기 위해서 또는 파운드리를 맡기기 위해서 한국을 찾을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파운드리 입장에서 우리 삼성전자가 잘하고는 있지만 이 지금 이제 오 나노짜리 월 오만 매 정도로 가면 뭐 이제 계산마다 다르지만 대략 라인 하나 건설하는데 이백억 불에서 이백오십억 불이 들어가요.
네.
근데 우리 삼성의 파운드리가 이천이십이 년에 그 트렌드포스가 그 추정한 걸 보면 그 매출액이 얼마냐고 그랬더니 대략 이백억 정도 수준이에요. 이백십육억 불 정도 돼요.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가격이 떨어져서 백삼십이억 불 정도 매출액이.
이백십육억 달러. 예. 네네네.
근데 라인 하나 건설하는데 이백억 불에서 이백삼십억 불, 이백오십억 불이 들어가요. 그럼 지금 삼성의 파운드리 실력으로는 그 매출액 가지고서 라인 하나도 못 짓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돈을 결국은 이제 메모리나 다른 사업부에서 이제 받아서 짓는 거라고요.
벌어와야 되는데. 예.
그래서 우리가 삼성이 세계 이 등이다 그러는데 일 등하는 이제 티에스엠씨가 육십삼 퍼센트고 우리 삼성이 십일 퍼센트, 육분의 일밖에 되지 않아요.
점점 벌어지죠.
그렇죠.
예.
그래서 육분의 일밖에 안 되는 이 등, 여기에 너무 이제 과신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삼성 자체로 봤을 때는 이 파운드리 산업 자체로는 라인 하나 지을 실력이 안 되는 그 정도로 냉정하게 봐야 되고, 그러면 어떡하냐?
음.
결국은 이제 삼성이 파운드리 공장을 짓더라도 문제가 되는 것은 결국은 이제 파운드리의 최대 수요자가 보면 애플, 퀄컴, 에이엠디 이제 이런 회사들이 이제 외주를 줘야 되는 거죠.
네. 음.
근데 문제는 삼성은 애플하고 핸드폰에서 경쟁자예요.
그쵸.
퀄컴은 이제 핸드폰 에이피 칩에서 또 경쟁자고 에이엠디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뭐, 뭐 금융회사에서 리스크 관리를 하지만 아이티 회사들 리스크 관리 철저하게 합니다.
음.
만약에 단 일 퍼센트라도 자기 기술이 유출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거기다가 자기 설계도를 줄 수가 없죠.
음. 그쵸.
그래서 결국은 뭐 고객과 싸우지 말라는 말이 있는데 티에스엠씨로 그 빅쓰리, 전 세계 파운드리 수의 그 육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빅 가이들이 그리로 몰리는 가장 큰 이유는 삼성의 지금 세트 제품의 포트폴리오와 이 회사들과 충돌이 된다는 거죠. 이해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줄 수가 없어. 그래서 그렇게 되면 삼성이 최첨단 기술, 최첨단 파운드리를 짓더라도 이 빅 가이들의 주문을 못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래서 결국은 우리로서는 이 삼성이 제대로 주문받고 제대로 가려고 하면은 그거는 삼성의 이 포트폴리오에서 별도 회사를 만들어서 이게 이제 그 단절을 보여줘야 주문이 들어올 수가 있고,
그러니까 메모리나 다른 부분과 파운드리 부문을 이제 분사, 분사.
그렇죠. 분리해야 되는 거죠. 분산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이 회사에 대한 지원은 결국은 대만도 티에스엠씨가 그게 대주주가 국가예요.
음.
중국도 에스엠아이씨가 국가가 대주주고, 근데 우리가 지금 정부가 지원을 한다고 하지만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는 것이 뭐 이제 여야 관계가 민감해서 그렇지만 직접 보조금을 주는 것이 더 굉장히 이제 그 어려워해요.
음.
그래서 그 얘기는 삼성이라는 재벌 회사한테 국가가 몇십조 돈을 퍼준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이제 얘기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근데 그렇게 볼 사안은 아니고, 만약에 지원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국민기업이라고 하면 그렇게 할 수가 있죠.
아예 지배구조를 인적 분할이든 뭐든 옆으로 나눠놓고 파운드리에다가 국가가 보조금이 아니라 지분으로 아예 투자를 해버리면은 지분도 갖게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삼삼삼 구조로 삼성이 삼을 갖고 예를 들면 연기금이 삼을 갖고 삼은 예를 들면 민간이 투자를 하는 이런 형태로 이제 회사를 만들게 되면 그러면 국민의 지분이 육이 되니까 이것은 이제 투자를 지원할 수 있는 것도 되고 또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결국은 이게 그 파운드리 이슈는 좋은 인재, 그다음에 추가적인 자금 조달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고객 확보 이 세 가지라고 보면 이 별도 회사를 만들어서 이걸 상장을 시키게 되면 이제 스톡 옵션을 줄 수가 있고 그리고 추가적인 자금 확보도 가능해요.
예. 예. 음흠. 예. 인재도 모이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중국의 반도체 회사 구조를 보면 지금 그 에스엠아이씨도 그렇고 중국의 반도체 회사들은 공장 하나하나를 별도 회사로 만들어서 자회사로 모자회사 형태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우리 삼성 같은 경우도 파운드리 회사를 자회사와 별도 회사로 만들어서 모자회사 관계를 만들면 이 그 문제가 상당 부분 해소가 되죠.
어. 예.
그래서 지금 우리로서는 이제 파운드리에 이제 목숨을 걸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그 지배구조의 이슈에 관한 것, 그다음에 이게 투자 여력을 확보해 주는 것에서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아하. 삼성이 티에스엠씨를 잡으려면 거의 지배구조 개편부터 시작해야 된다. 어떻게 보면 이제 필요 조건으로도 읽히네요.
그렇죠.
그죠. 왜냐면 이제 삼성도 뭐 파운드리 뭐 몇 년 내에 일 위 달성하겠다 비전을 밝혔었는데 오히려 일, 이 등 간의 격차는 더 멀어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고객이 삼성한테 주문을, 큰 고객이 주문 줄 수 없는 상황에서 지금 지에이에이가 뭐 핀펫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이라고 하는데도 애플이 삼성을 선택 안 하고 티에스엠씨를 선택하는 거죠.
아, 네.
그래서 고객을 이제 확보하는 차원에서는 지금 같은 지배구조 하에서는 그것은 주문받기 대단히 어려운 구조입니다.
음. 그러니까요. 뭐 맨날 대만의 지진이 어떻네, 뭐 중국과의 어떤 지정학적인 문제가 어쩌네, 그러면서도 다들 또 대만 티에스엠씨로 가고 있고, 이거로 우리가 이제 기회로, 어, 삼아야 될 텐데, 삼성그룹이 삼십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연기금이 삼십삼, 민간이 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해서 삼성 파운드리를 국민기업으로 만들자.
그렇죠.
요게 혹시 뭐 학계나 산업계나 혹시 뭐 소장님이 말씀하실 때 반응 같은 거 들어보신 거 있으세요?
뭐 최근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었고요.
네네네.
<laughs> 그 반도체 슈퍼 전략 지난번에 그 책설대, 예, 거기에 그 디테일한 방법을 한번 써놓은 적이 있습니다.
예, 맞아요. 책.
있는데 이제 그게 아무래도 이제 뭐 기업들의 지배구조 문제는 좀 더 큰 논의가 사실은 필요하고 또 이해관계 조정이 필요하죠.
네네네네. 어떻게 이재용 회장의 반응은 나온 게 없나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거기에서 큰 결심을, 반도체 그 슈퍼을 전략도 좋은 책입니다. 저희가 오늘 가져오지 못했습니다만은 꼭 읽어보십시오. 고정 댓글에 곧 달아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정도로 우리에게는 중차대한 문제다라는 거죠. 메모리 반도체만으로는 버틸 수도 없고 파운드리가 더 잘 나가야 하는 거고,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지피유 한다라고 해서 엔비디아를 따라갈 수도 없는 일이고.
그렇습니다.
시장에 빠지면 원래 했던 것보다 더 빠진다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은 안 그래요. 본인들이 퍼나 피비알 계산은 잘못했던 거예요. 너무 쓸데없는 정보들을 많이 하려고 하셔요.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았던 기업들은 공통적으로 나밖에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다 갑자기 땡기면 세상의 모든 걸 나 혼자 다 가져가요. 중요한 건 백 배 오를 동안 돈 번 사람이 여의도에 단 한 명도 없다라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이 주식은 원래 그래. 끝이었어요, 진짜로.